이 역할을 맡아서 정말로 영광이고요. 길비서를 통해서 여러분들이 알고 계시던 인피니트 L이 아니라 제 본명이 김명수인데 <laughs> 23살의 김명수 연기하는 길비서를 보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. 좀 더 편하고 우리 형과 같이 자연스럽게 연기를 하는 그런 김명수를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잘 부탁드립니다.
네, 고맙습니다.
우선은 지금 굉장한 기대를 하고 있어요. 지금 이렇게 저를 쳐다보시는 모든 여러분들처럼 얼른 TV에서 볼 수 있을 그런 기대를 하고 있습니다. 빨리 방영 날짜를 기다리고 있어요.